아, 우리 다 그러니까 챔스권 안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다.
저는 제외고 사 위권을 놓고.
어? 아, 사 위 경쟁을 해라. 로메로하고 반더벤.
아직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어, 그러면 동네 축구형 용마니. 자, 아, 오늘 역시 아주 재밌는 콘텐츠인데요. <laughs> 두 분이 늘 얘기하지만 같은 팀이에요. 예. 근데 축구팀은 서로 다른 팀을 응원합니다. 예, 우리 정유미 씨 함께합니다. 예.
<laughs> 아, 전 피터인 줄 알았어요, 순간.
아, 아 피, 피터가 갑자기 예, 수염기로 나타났나?
피터죠, 피터죠.
그래요. 예. 작년에 왔을 때도 어, 본인 이제 아스날을 너무 사랑한다.
피터 형님 꼭 만나서 아스날에 대해 얘기를 좀 하고 싶습니다.
같이 다닐 때 뭐 불편함은 아직도 없고요.
네, 아직까지는.
네.
네.
어, 어, 작년에 뭐 우승을 두고 막 겨뤘을 때도 약간 미묘하지 않았습니까? 어땠습니까?
미묘했는데 또 엮여 있는 관계가 또 있어요.
어. <laughs> 아, 사무적으로.
굉장히 사무적으로. 네.
어, 지금 이 년 연속 이 등을 달리고 있고, 어, 지금 사 연패, 아, 올해 오 연패를 기다리는.
<laughs> 지몬미.
근데 유미 씨, 뭐 그때도 얘기했지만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그 유미 말고 이 <laughs> 채널을 어, 저도 보면서 야, 이 열정이 대단하다. 다니다 보면 재밌죠?
네, 재밌어요.
음.
진짜 K리그를 여태까지 내가 잘 안 본 게, 어, 좀 약간 후회된다.
음. 음. 어허.
직접 가가지고 직관을 보니까 선수들이 진짜 잘하고, 더군다나 요즘에 어린 친구들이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민혁 선수 같은 경우는 또 토트넘 가, 갔잖아요.
맞아, 맞아. 그렇죠. 예, 예.
너무 뿌듯하고 막 내가 K리그를 봤더니 K리그에서 막 선진화가 이미 이루어지는 것 같고 뭔가 사명감을 <laughs> 느끼면서 이렇게 <laughs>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음. 아하. 푹 빠지셨네, 이제. 이게 어린 선수들 들어오면서 이제 팬심 생기면서 이게 쭉 같이 가는 거거든요.
어, 네, 저랑 같.
그런 의미에서 우리 어린 선수들이 많이 모이고 있는 오늘은 토트넘 얘기를 <laughs> 아, 아, 요렇게 빌드업을 합니다.
어, 갑자기요? <laughs> 아, 여기서 그렇게 넘어갔지. 아, 네.
예. 아, 토트넘을 바라보는 에, 우리 서로 라이벌 팀 아니겠습니까? 세 팀이. <laughs> 라이벌이고 싶다.
<laughs> 겸연쩍게 웃으셨는데.
아, 오랜 라이벌이고 싶어요.
<laughs>
어찌됐건 또 우리 또 손흥민 선수도 있기 때문에 관심이 가는 토트넘 경기니까.
어, 네, 맞아요. 저는 분명하게 진짜 라이벌 팀일 수도 있다라고 지금 그 관점으로 저 양쪽에 앉아 계시잖아요.
그렇죠.
저는 솔직히 아스날이 이번 시즌 같이 챔스 경쟁해야 된다고 봅니다.
어. 예.
챔스권 진출.
아. 아, 우리 다 그러니까 챔스권 안으로 들어왔으면 좋겠다. 그 얘기예요?
저는 제외고 맨시티는 뭐 당연히 우승할 거니까 그렇고 사 위권을 놓고 <laughs> 하지 않을까 하는 뭐 그런 작은 이야기를.
어. 어. 아, 사 위 경쟁을 해라. 니네들 아래에서. 야, 나는 무슨 따뜻한 말인가 했더니 자기는 위해서 이렇게 구경하겠다는 거네. <laughs> 그래요, 그래요.
네.
어찌됐건 아, 토트넘 얘기를 좀 해보겠는데 선수들 면면을 놓고 보고 그리고 상대하는 이 우리 저 맨시티 그리고 아스널 팬의 입장에서 토트넘 이런 점을 좀 고쳤으면 좋겠다. 객관적으로 좀 얘기해주고 뭐 이런 시간을 좀 가져볼까 해요.
음,
예. 비카리오 골키퍼, 골키퍼부터 갑니다.
그쵸. 네네.
어떻습니까? 괜찮지 않나요? <laughs> 아니 왜냐면은 비카리오가 들어와서 사실 어 물론 뭐 자잘한 실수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만 이만큼 날렵하고 발밑도 괜찮은 키퍼 요리스 나가고 나서 지금 굳건히 지키고 있는데
그쵸. 솔직히 저는 요리스보다 비카리오가 훨씬 낫다고 보고
어 그렇죠.
저도요.
요리스는 막 쓸데없이 막 화가 많았잖아요. 근데 그거에 비해 비카리오는 어, 근데 비카리오도 전 비카리오 성격이 되게 좋을 줄 알았거든요.
음. 어. 어.
근데 제가 저번에 토트넘이랑 K리그 그때 경기를 직관을 했는데 말이 엄청 많더라고요.
예.
진짜 시끄럽더라고요.
<laughs> 어, 우리가 원래 축구할 때 제일 많이 소리쳐야 되는 게 골키퍼예요.
어, 그쵸.
그러다 보니까 그런 것도 있고. 근데 안 그래도 성격이 있더라고요.
네.
지난번에 첫 경기에 베리발이 여기에서 실수했거든요.
오, 네. 봤어요, 저도.
그 어린애한테 주눅이 들게.
네, 어린애를 그래 아주 그냥 맞아. 걔 이제 막 이제 처, 처음 막 해보려고 하는 애를
이제 첫 경기
잠깐만, 이분들도 내 편이 아니네.
완전히 막
<laughs> 아니, 아니 그거는
그 주눅 들게 그 열여섯
애를
뭐라 그래야죠.
살짜리.
맞아.
뭐라 그럴 수 있어요. 그리고 베리발도 인정했어요. 어, 이, 이분들 진짜.
아, 그래도 표정 못 보셨어요, 베리발? 너- 저는 되게 베리발도 잘생겼잖아요.
어.
<laughs> 근데 안쓰러운 거예요.
<laughs> 어. 아하.
어린애를 그렇게 네, 잡들이를 해가지고.
열아홉 살을. 아니 근데 혹독하게 키워야 돼요.
아,
예. 기량적인 면에서는 뭐 차이는 뭐 그닥 없어요. 제가 봤을 때.
어, 네, 잘하죠. 선방.
예. 뭐 우승권에 근접한 골키퍼 아닌가 싶고요. <laughs> 그리고 어, 로메로하고 우리 저 반더벤 각 팀의 주전 두 저 센터백 비교해 봤을 때 어떤 느낌이 있으신지 솔직히 한번 궁금해요, 저는.
아, 그쵸, 그쵸.
아직 조금 떨어지긴 하지만 <laughs> 가능성은.
어, 이거 누가 어떻게 떨어지는, 아니 둘 다 떨어지는 거예요?
아, 여기서 보니까 로메로도 화가 많네요.
어, 화가
어.
아, 화가 많네요.
많네, 맞아.
여기 보니까.
화가 많아. 너무 거칠어.
화가 많. 네.
이
잠깐만.
컨트롤이 안 되고.
카드 어떡할 거예요.
지금 잠깐만요. 우리 선수 세 명 얘기했는데 둘이 화가 많으니까.
그리고 저는 거칠어서 솔직히 좀 무서워요. 내일이 없는 듯이 가끔 덤빌 때가 있어요.
어, 로드리.
저는 그렇게 페어플레이하지 않은 선수를 좀 안 좋아해요.
음.
우리 선수 다치게 할까 봐 위험한데 하는 플레이가 분명히 있죠.
어, 자, 얘까지는 인정해요. 반더벤 반듯하잖아요.
저는 진짜 아, 이 팀에 판더벤 온 건 정말 신의 한 수다.
네. 음.
안 왔으면 어쩔 뻔했나.
어허.
진짜 큰일이었잖아요. 이 자리에 원래 누구 있었어요?
아.
말이 안 됐죠.
음. 그렇죠.
이, 이 친구가 발빠르게 왔다가 빨리빨리 커버를 해주니까.
<laughs> 어. 어, 저 뮌헨가 있는 친구. 어, 그렇죠. 다이어 자리였는데.
그쵸. 네. 그래서 너무 그래도 토트넘 입장에선 너무 다행이고, 뭐, 있는 게, 음, 그렇게 뭐 저거 하진 않는데.
예. 아하. 어허. 아주 시원한 얘기는 안 하네요. 예.
<laughs> 네.
그렇고 지금 보면은 아 이게 포백이 이번에 포로가 기가 막혀요.
아, 네.
포로 괜찮고 우도기.
네.
요, 요 정도의 윙백은 어떻다고 보십니까?
이 손흥민한테 일단 손흥민한테 뭐 골, 볼이 안 가는 것도 여기 이 선수가 어, 어느 정도 뭔가를 잘 해주지 못해서 혹시 우리 소니한테 볼이 좀 안 가나.
예. 아, 아, 볼 가는 거는 얘네가 잘못했어요. 여기 나중에 얘네들 얘기할 텐데 얘네들이 좀 그런 거고 우도기는 자기 역할 잘해요 그래도.
여기 얘, 얘네가 아, 어, 오,
그리고 아, 그냥 우리끼리 근데 조금 부침은 있긴 있어. 애가. 애가 <laughs> 내 돈 잘하다가 수비 실수도 좀 하고 요즘 그렇더라고요 보니까.
아, 네.
그런 것들이 좀 있긴 있어.
포로 근데 저번 실점할 때 안
그래도
어.
붙은 것 같은 느낌이 좀 있더라고요.
어.
그 바디한테 먹을 때 약간 놓친 느낌이 살짝 있지 않나.
음, 아,
피터랑 다를 게 없네. 저 옷을 입으면 다 비슷한가 보네. 이렇게 놓고 봤을 때 그러면은 수비진만 놓고 볼게요 한번.
불안하네요.
솔직히 불안해요?
네, 불안한데요.
어디가 불안해? 이게 튼튼하지. 예?
<laughs> 느낌이어서.
솔직히 얘기할게요. 우리가 그게 약해요. 리커버리가 <laughs> 더럽게 안 돼요. 에, 맨시티는 어떻습니까? 맨시티의 포백과 비교해 봤을 때는 토트넘의 포백은? 어, 웃어?
아, <laughs> 아, 아니, 아니.
웃어요? 이야, 이 승자의 여유이신가요?
아, 뭐, 참 그렇네요. 이게 함부로 말을 막 제가 하기가 토터만큼 이렇게 세게는 못하겠지만 사 위권을 놓고
어, 어, 예. 아, 사 위 뭐라고 그래야죠. 뭐라 그럴 수 있어. 그리고 베리바. 예. 그래서 보니까 할 말 다 하시던데 뭐.
확실히 좀 <laughs> 아니 저는 저는 진짜 그래도 요 두 센터백이 이 기조로 좀만 계속 잘해주면 잘해주면 이제 어느 정도는 끌고 나갈 수는 있겠다.
어. 얘기해서 괜찮아. 다 받아들일 자세가 다 돼 있어. 예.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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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 친구 없었으면 어쩔 뻔했냐고요. 판더벤은 너무 그러니까 너무 소중하죠.
어.
토트넘 입장에서는.
어. 어.
아니었으면 탈탈 털렸죠.
어. 넷 중에 하나 칭찬한 게 판더벤 하나네요. 어, 어떻습니까? 우리 본부장님이 보셨을 때는 또. 이렇게 질문 드릴게요. 역으로 어, 우리 라이벌 팀이잖아요. 공격을 할 때 어느 쪽이 어떤 선수 때문에 마음이 좀 편하다, 이 중엔.
그러니까 반더맨 빼고는 뭐 거의 다 <laughs> 달리기 경기 반더맨 빼고는.
넷인데 셋이 만만해요? <laughs> 피터가 양반이네.
<laughs> 포스테코글루가 보면은 진짜 공격 축구를 하는 상남자긴 한데 아까 말씀하신 그 리커버리를 훈련을 잘 시켜서 만약에 막 이 친구들 올라가 있을 때 딴 친구들이 좀 와가지고 도와주든가 하는 그런 고선수들.
예. 어허. 음. 예. 그렇죠. 그러면 그 선수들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비수마 아니면 벤탄쿠르, 뭐 아치그레이 뭐 다 쓸 수 있는.
음, 아,
아, 그리고 이쪽에는 요번에 파페사로 나왔고 여기가 메디슨인데 이제 뭐 베리발이라든지 뭐 다른 선수들도 뭐, 뭐 이런 느낌이거든요, 중원이.
메디슨, 베리발. 네.
근데 내가 많이 얘기하는데 이렇게 좀 비는 느낌이 드냐? <laughs> 지금 얘기했던 뭐 비수마라든지 뭐 메디슨이라든지 이런 선수가 사르 이런 선수들이 뛰어요. 일단 뛰다가 어 여차하면은 영건들이 들어가거든요. 근데 이 선수들이 기량이 많이 떨어지느냐? 그렇진 않지 않냐라고 여, 여쭙 싸워요. <laughs> 어떻습니까요?
아니, <laughs> 어떻습니까?
예, 어떻습니까?
내년에 잘하겠죠, 내년에. <laughs>
아, 내년에 어, 내년에 좀 잘할 것 같다.
아, 요즘에 랩 욕 안 먹죠?
어, 레비 장사 잘한다고 지금 괜찮아요.
그러니까.
올해 데리고 온 선수들이 이제 보면은 뭐 좀 이따 얘기하겠지만 베리발, 아치그레이, 오도베르 그리고 어, 솔랑케 이렇게 네 명 데려왔는데 전부 다 만족은 해요.
어, 맞아.
근데 바로 쓸 수 있는 선수들 좀 필요로 한데 예, 봐야죠. 며칠 남았으니까 또 예, 얘기가 또 있긴 있어요. 예, 있긴 있어, 있긴 있어. 제가 제가 뭐 하나 쓱 알려드려?
아, 아, 어, 아, 아, 연락을 막 하시는 사이신가 봐요?
알려드려? 아, 그럼 레비하고 직접 얘가 왔다 갔다 해요.
아, <laughs> 얘기가.
지금 현재 얘기 있는 선수들이 로카텔리라고 유벤투스의 예, 이 선수, 그리고 반데르송이라고 에이에스 모나코, 전부 다 뭐 이런 선수들 지금 교섭 중이에요.
네. 어, 네.
교섭 중.
아,
그리고 이제 봐봐요. 베리발이 이백사십오억이었고 그레이가 육백억 원, 예, 그리고 솔랑케 천백이십억.
육백육억. 음. 솔랑케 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솔랑케 비싸더라.
솔랑케 생각보다 비싸다.
어, 비싸죠. 잘못 샀는데 너무 비싼데. <laughs> 아무튼 그렇고, 야, 이게 공격 라인 요게 사실은 이제 상대 팀들이니까 솔직히 한번 물어볼게요.
네.
공격진 여기 손흥민, 오도베르, 그리고 여기가 히샬리송이 있다가 이번에 솔랑케 들어오면서 어, 두 선수 언제 그 갈아 낄 수 있어요?
아, 히샬리송 아직 있었구나.
음, 그렇지.
네.
어, 이상하게 매기네.
제, 아, 아, 있었.
<laughs> 있었어요. 예. 자, 근데 공격진을 놓고 봤을 때, 예, 그냥 통틀어서 한번 얘기를, 느낌을 한번 물어봅니다.
네.
어떻습니까?
그 오도베르?
네.
이 친구가 어떻게 하는지가 진짜 궁금해요. 이 치-, 왜냐하면 브레넌 존슨이 너무 안 좋더라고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어.
마무리가 안 되고 패스가 그렇게 안 돼요.
근데 어, 브레넌 존슨 같은 경우는 풀리면 잘 풀리지만 좀 안, 안 될 때는 그렇게 불쌍한 표정 짓거든요.
음, 네.
이렇게 머리 이렇게 하면서
어, 알아요, 알아요.
맞아요, 맞아요. 착해.
예, 특유의 그 표정 짓는데 애들이 착해요, 다.
네. 조, 좋으세요?
좋겠어요?
<laughs>
이쪽 오른쪽 라인은 어떻습니까?
양민혁 충분히 가능성이 있다.
어, 맞아, 맞아,
<laughs>
아,
맞아.
네.
내년 일월까지 기다려라.
<laughs> 첫 번째 경기 보니까 양민혁
어, 그치.
어, 어,
가능성이 있겠다 싶더라고요.
어, 양민혁 자리 있다.
네, 자리 있다.
어, 야, 근데 아스날이 얘기하니까 왜 이렇게 얄밉냐? <laughs> 양민혁, 양민혁 가능성이 있겠다.
와, 근데 너무 웅장해지긴 하겠다. 양민혁 뛰고 손흥민 뛰면, 그쵸?
어, 아마 당장은 안 될 거예요. <laughs> 당장은 안 될 텐데. 소니 쪽은 어때요? 소니가 지금 현재 첫 경기 끝나고 이 시점에서는 사실은 너무 안 좋았었어요.
첫 경기 때.
근데, 예. 근데 소니는 소니는 소니니까.
소니는 뭐 무조건이죠. 네, 소니는 소니니까. 저는 소니가 감독의 그 전술이나 지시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본인이 예전엔 잘하던 중거리에서도 하고 접고 때리고 하는 거를 잘 안 하려고 하더라고요.
음. 어. 오, 그렇죠.
그러니까 만들려고 하더라고요.
어.
그렇죠. 공을 좀 이렇게 주, 어, 이타적인 플레이를 하려고 하는 그 마음 때문인 건지.
이타적인.
그냥 소니한테 물어보고 싶어.
포스테코글루의 어떤 축구 유형이기도 한데 아마 솔랑케 들어온 거가 역할이 좀 클 거예요. 그런 게. 왜냐면 솔랑케가 이제 헤딩력도 좋고 이쪽에서 또 골 넣어줄 선수가 있기 때문에 만들어주는 역할을 이렇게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저도 그게 불만이에요.
음, 네.
그래서 무조건 시작해서 오 분 안에 무조건 슛을 한번 때렸으면 좋겠어.
어, 맞아.
일단은.
네, 일단 한번 때렸으면 좋겠다.
예, 안 들어가도 돼요. 그냥. 예.
잘하니까.
솔랑케에 대해서는 진짜 아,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아니 또 잉글랜드에서 주전은 아니니까
솔란케 잉글랜드 대표팀에도 없었잖아요.
몇 경기 더 뛰어야 될 것 같아요. 그 자기가 장점인 거 보여주긴 하더라고요 이번에. 예, 그
어, 이게 전반전엔 좋았는데 전반 끝나고 나니까 훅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쪽 전체가 이렇게 무너지는데 아, 장어즙 좋지.
아, 장어를 좀 먹여야겠네. 그, 그 스태미나 끝, 끝까지 갈 수 있게.
그렇지, 그렇지. 어.
그쵸, 그쵸. 장어 좀 사주세요, 본부장님.
잘 안 사주세요?
장어는 안 사주시.
아, 장어 안 사주는 본부장이 어디 있어요?
다음 달에.
다음 달에.
아, 다음 달에.
알겠습니다.
상대의 라이벌이기도 하고 이제 상대해야 되는 팀이지만 소니가 있기 때문에 토트넘에 대한 그 마음이 있거든요. 만약에 충고를 해준다. 이런 플레이 좀 했었으면 좋겠다. 우리 본부장님부터 토트넘.
손흥민을 좀 더 살렸으면 좋겠어요. 계속 측면에서 돌파를 하긴 하는데 못 받아먹더라고요, 다들.
음.
예, 그래서
예. 손흥민을 좀 더 자유롭게 프리 롤처럼 뛰게 하면서 뭔가 그런 전략적인 게 좀 필요하지 않냐.
저는 어쨌든 공격도 공격인데 그 수비 리커버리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이번에도 넣고 더 먹히고 하는 식으로 가면 안 되거든요.
어. 그렇지. 맞아, 맞아.
그게
맨시티, 아스널 잘하는 게 그거예요. 넣으면 넣는데 먹질 않아요. 작년에 최저 실점 일, 이 위 팀이 두 팀이니까 이래야지 진짜 강팀이다. 이런 거에 있어서 어.
그래도 어린 친구들이 진짜.
근데 얘네 넷 중에 아까 얘 하나 빼곤 다 불안하다고 하니까. 드라구신 어때? 드라구신이라고 했는데.
아, 그리고 저 그 포스테코글루 감독님이 이 년 차에 본인은 꼭 든다 라면서 자신감을 밝히셨더라고요.
예. 음. 아. 오! 그렇죠.
근데 그래서 쭉 다 찾아봤거든요.
네. 뭐 들었어요, 계속?
그 들었어요. 근데 뭐 호주, 일본, 뭐 저기 셀틱.
오. 어?
그러니까 이피엘은 이제 처음인데 그 이 년 차가 과연 징크스가 될까?
뼈, 뼈를 잘 때려, 이분이. 굉장히 뼈, 원래 이런 스타일이죠? 뼈 잘 때리네요.
<laughs> 네, 열심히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다.
예, 유미 씨가 아, 다시 한번 얘기하지만 그 축구 유튜브를 본인이 너무 좋아하니까 그냥 하는 거예요. 그래서 또 되게 웃긴데 저도 그걸 저 구독하고 제가 진짜 구독했어요, 나 진짜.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헉, 진짜요?
보자마자 구독했어요, 내가. 왜냐면은 진짜 현장에 가 있는 거를 느낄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너무너무나도 좋으니까 여러분들 가셔서 구독이 큰 힘이 돼요, 진짜.
그 유미 말고입니다, 여러분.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그 유미 말고예요.
그 유미 말고 자막.
재밌습니다. 예. 어찌됐건 뭐, 어, 또 한번, 예, 한 어느 정도 무르익었을 때 이 자리에 한번 또 가질게요.
아, 네네네.
그래서 서로 못하는 거 질타하고 서로 그때는 멱살 잡을 수도 있으니까 <laughs> 앞으로 또 어, 재밌는 그 콘텐츠 계속 예, 저희가 아, 가서 보도록 하고 또 모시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